우와, 고구마와 감, 감자 같이 있는 거 너무 어려웠어.
우주, 우주, 우주.
오, 다 썼네. 기다려. 개미채. 구멍을 막고 또 이 층을 만드는 거야.
차같이.
이 층. 이렇게 이 층을 만드는 거야. 조심해야 돼.
파 굳어줘.
기다려.
차갑게.
오, 잘 만들었어, 김도율. 자, 이제 이 층을 만들자. 하나 여기 하, 세우고 <laughs> 이제 이 층을 할까?
따따가 갖고 와야
우와, 이게 다 뭐야?
우리가 만든 거예요. 또또야, 캐터픽 하지 말아봐. 왜?
단대기, 단대기, 단대기.
단대기 이거 쓰러뜨리지 마.
단대기 씨. 이게 성이야?
소야. 단대기, 단대기.
아, 부서졌네. 잠깐 책을 여기 놔두고.
단대기, 단대기.
단대기 가까이 오지 마.
단대기, 단대기.
버터플로 지나.
파파파파푸, 파파파, 파파푸, 파파푸.
설명 좀 해줘.
이거는 저성이랑 이어 그 조금 이어지는 장소야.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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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이 길로 들어올 수도 있어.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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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 피카,
어떻게 하냐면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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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여기 들어와. 여기 여기에서 음, 잘 봐.
음.
여기에서 가지고 이쪽으로 여긴 어른들 있는 곳이고 여긴 길이 좀 좁고 이렇게 가서
음,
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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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이렇게 점프해서 나오는 거야.
음.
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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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미로찾기랑 똑같은 길이야.
아하.
비가 비가
자, 여러분, 오늘은 봐봐요. 이건 정체를 알 수 없는 기차고요. 나는 기차? 봐봐요. 이것은 갸라도스. 띵띵띵 디리디리. 장난이고요. 짠. 이것들은 도장이라고 해. 이거는 그 포켓몬인데 어떤 포켓몬인지 까먹었고요. 자동차. 오, 진짜 자동차 같아요. 도장 저기.
그대
비눗방울 나오는 거래요. 하얀색. 저거 도장.
도
갸라도스도.
그, 만개
와, 이거 그거 요거 도일씨 운동기구에 엄청 무거운 블록으로 만들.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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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순서대로 놔둬볼게요. 이건 딱 자보다 높은 건데 안 돼요. 자, 이거 봐요.
맹
여기 자동차. 딴딴딴딴 반짝이는 힘을 비춰주네.
맹고
이건 은도TV 영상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아, 폭발, 하늘 폭발.
돌씨 와주세요.
왜요?
너가 마지막 인사해야지. 아니.
안녕하세요, 맹구.